이른 아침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약제를 실은 화물차들이 통일대교를 지나 북측으로 들어갑니다. 임상섭 산림산업정책국장을 단장으로 한 방북단은 방제약제 50톤을 북측에 전달했습니다. 통일부는 전달되는 약제가 소나무 재선충병 예방과 솔껍질 깍지벌레 방제에 사용되며 유엔 대북제재에 해당하지 않는 물자라고 밝혔습니다. 남북은 오후엔 개성시 인근 소나무 숲의 병해충 피해 현장을 함께 둘러보고 전문가 협의와 공동방제를 해나갈 계획입니다. 공동방제에 필요한 천공기 등 기자재는 북측에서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남북은 병해충 방제 외에도 양묘장 현대화와 산림보전 보호를 위한 협력 방안도 앞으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통일부는 이번 산림병해충 방제약제 전달이 지난 9월 평양 공동선언 등에서 남북 간 합의사항을 이행하는 차원으로 남북이 협력해 한반도 산림 생태계를 보전한다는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KTV 김유영입니다.